어디서 무슨 상을 받았다 하는 영화들은 참 신기하게도 하나같이 재미가 없어요. 어째서 상을 받은 건지도 모르겠고요. 그런데 저는 이제 그러한 영화들을 어느 정도 잘 즐길 수 있게 됐어요. 어째서 그 영화가 좋은 영화인지도 볼 수 있게 됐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 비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 해요. 저는 영화를 볼 때 평론가 평점을 꼭 확인하는 편이에요. 평론가들의 평점을 낮게 줬다고 보고 싶던 영화를 안 보는 건 아니지만 높게 줬다면 어째서 그 영화가 좋은 영화인지에 대해 고민해보기 위해서죠. 온라인상에서 영화 평론가들에 대해 있어 보이기 위해 상업 영화에는 평점을 짜게 주는 사람이라며 비아냥거리는 댓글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그때마다 저는 궁금했어요. 영화 평론가들은 어떤 기준으로 평점을 매길까 하고 말이에요. 그때부터 평론가들의 글을 찾아 읽기 시작했고 그들의 글에서 저는 영화를 보는 법뿐 아니라 세상을 보는 법까지 배울 수 있었어요. 그리고 평론가라고 해서 상업 영화에는 다 평점을 짜게 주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찾아보면 좋은 평점을 얻은 상업 영화도 많이 있어요. 평론가들 중에서도 저는 특히 김혜리 평론가의 글을 좋아해요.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책은 김혜리 평론가의 평론을 묶어 발간된 나를 보는 당신을 바라보았다입니다. 이 책을 읽고 저는 마치 안구 교체 수술을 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내가 봤던 영화 안에 이렇게 많은 것들이 담겨 있었다는 사실에 저는 정말 놀랐어요. 보이지 않던 게 보이기 시작했죠. 영화를 보는 눈이란 결국 세계를 보는 눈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그대로 우리는 영화를 본다는 거죠. 영화 평론가의 글을 읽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앞서 말했듯 저는 그들의 글에서 세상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봐야 하는지를 배울 수 있었어요. 김혜리 평론가는 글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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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써요. 그녀의 문장은 세심하지만 날카롭고 비유 하나하나가 정말 탁월해요. 또 표현을 진짜 세련되게 해요. 정말 어떻게 글을 이렇게 쓸 수 있을까 싶죠. 저는 이 책을 군대에서 처음 읽었어요. 군대 도서관에 있던 책이라 전역 후 개인 소장용 책을 구매해 몇 번 더 읽었어요. 이 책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리뷰는 영화 늑대와의 리뷰예요. 진짜로 글을 읽는 내내 감탄사를 몇 번이나 뱉었는지 모르겠어요. 흔히 말하는 상업 영화와 대조되는 예술 영화를 재미있게 보는 법은 뭘까요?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방법은 나이를 먹는 거예요. 여러분도 혹시 과거에 읽었던 책을 다시 읽는데 이전에 들지 않았던 생각이나 감정을 느끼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아니면 분명 읽었던 책인데 마치 처음 읽는 듯한 느낌을 받으신 적은 없으세요? 책이든 영화든 우리는 무언가를 볼 때 기본적으로 우리의 삶을 투영시켜요. 제 아무리 똑똑한 아이일지라도 고전을 이해할지언정 느낄 수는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그래서 어떠한 종류의 작품이든 거기서 무언가를 느끼기 위해선 최소한의 경험치가 필요해요. 그리고 실제 삶에서의 경험이 어느 정도 쌓이면 방금 말했듯 이전에 보이지 않던 게 보이고 느껴지기 시작하죠.
그런데 나이를 먹는다는 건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좋은 영화를 즐기기 위한 두 번째 방법은 평론가들의 글을 읽는 거예요. 영화보다 평론을 먼저 읽으면 영화를 볼 때 재미가 없지 않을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오히려 평론은 영화라는 코스 요리의 에피타이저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볼만한 영화가 없을 때 평론가들의 글을 먼저 읽고 구미가 당기는 영화를 보곤 해요. 저의 경우 재미가 반감되기보다 오히려 훨씬 영화를 잘 즐길 수 있었어요. 물론 매번 이렇게 영화를 봐서는 안 되겠죠. 온전히 제 눈으로 영화를 보는 법을 잊을 수도 있으니까요. 어찌됐든 두 번째 방법은 나이를 먹지 않고도 재미없는 영화를 즐기는 저만의 편법이에요. 이 신선한 경험을 여러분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좋은 영화라 불리는 재미없는 영화들이 사실 절대 재미없지 않다는 걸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